네, 최규리의 국회톡 뉴스입니다. 오늘의 소식입니다. 국민의힘 나경원 전 의원이 결국 차기 당대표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. 약 20여일간 장고 속에서 고심을 거듭하던 나 전 의원은 결국 불출마라는 선택을 했는데 과연 나 전 의원에게 어떤 영향이 미쳤던 걸까요? 25일 나 전 의원은 여의도 중앙당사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저는 이번 국민의힘 전당대회에 출마하지 않겠다며 우리 당의 분열과 혼란에 대한 국민적 우려를 막고 화합과 단결로 돌아올 수 있다면 저는 용감하게 내려놓겠다고 밝혔습니다. 아무래도 나 전 의원 본인의 출마로 인해 당이 분열되는 것보다는 화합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. 또한 앞서 윤석열 대통령과 한 차례 불화가 있었던 것에 대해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부위원장은 비상근직이었고 기후환경대사는 무보수 명예직이었다고 즉답을 피했습니다. 이는 대통령실과의 갈등을 최대한 피하기 위해 말을 아끼는 것으로 보입니다. 또한 나 전 의원이 불출마를 선언하면서 김기현, 안철수 의원의 2파전으로 세력이 갈려졌는데 향후 두 의원 중 한 명을 도울 의사가 있느냐는 질문에 저는 어떤 후보나 다른 세력의 요구, 압박 등에 의해 불출마를 결정한 것이 아니다라며 제가 전당대회에서 어떤 역할을 할 공간은 없고 역할을 할 생각도 없다고 확실하게 밝혔습니다. 이렇게 나 전 의원이 고심하여 거듭한 결과 당대표 불출마를 못 박아 선언했는데 아무래도 이대로 출마할 시 의도와는 관계없이 반윤 주자로 전대를 치를 수밖에 없는 현실적인 한계가 나 전 의원에게 크게 작용한 것 같습니다. 나 전 의원의 이번 선택이 정치 인생의 현명한 선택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 한편 또 다른 장고에 들어간 유승민 의원 또한 조만간 출마 여부에 대해 밝힐 전망입니다. 아직까진 결단을 내리진 못했지만 오는 2월 안으로 당대표 후보 등록이 이뤄지는 만큼 유승민 의원도 입장을 밝힐 것 같습니다. 과연 이번 전당대회에 어떤 후보들이 등장할지 무척 궁금합니다. 지금까지 최규리 기자였습니다.